안녕하세요. 저희는 5살 전 예준을 키우고 있는 아빠 전명훈,
엄마 강한빛 성도입니다.
16개월 딸을 두고 있는 이목원 집사,
김경민 집사입니다.
저는 우혁이 아빠 김한호 집사입니다.
저는 우혁이의 엄마 길연희 집사입니다.
10kg를 거뜬히 들 수 있는 팔뚝 힘이 생겼다는 거고요. 자녀에 대한 기도도 많이 하다 보니 하나님과 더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많이 바빠진 것 같아요. 아기 돌보느라 시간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
나 중심의 삶에서 아이의 중심의 삶으로 변화된 것이 가장 달라진 점인 것 같습니다.
아이가 아프거나 출근 시간이 임박하면 부모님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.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스스럼 없이 연락할 수 있는 분들이셔서 그런 순간들에 부모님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.
아이를 키우면은 수많은 감정들을 접할 수 있게 되는데요. 벅찬 감정의 순간순간마다 부모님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저를 이렇게 깊은 사랑으로 키워주셨구나 생각할 때마다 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느낄 수 있고, 그럴 때마다 부모님께 전화드리면서 안부도 묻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좀 어렵거나 힘들고 그리고 위로가 필요할 때 여전히 부모님이 많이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.
너무나도 감사한 존재죠. 언제나 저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셨고 저를 지지해 주셨습니다.
저를 하나님의 길로 잘 인도해 주신 영적인 리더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저의 살아갈 힘이 되어주시는 존재이신 것 같아요. 기쁠 때는 물론이고 힘들고 슬플 때 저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존재이신 것 같습니다.
아이를 키우면서 좀 아버지 생각을 할 때가 좀 있었습니다. 가장으로서 모든 것을 희생하시고 늦게까지 저희를 뒷바라지 하셨던 점에 대해서는 아버지께 항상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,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는 아버지의 그런 감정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부모님의 가정생활 가운데 기쁜 날, 슬픈 날, 여러 다양한 날들이 있으셨을 텐데 그 모든 시간들을 성실로 살아내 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.
예준이를 키우다 보니 부모님께서 저한테 얼마나 큰 사랑과 희생을 하셨는지 조금이나마 좀 알게 되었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
현재까지는 저희를 위해 사셨다면 앞으로는 부모님을 위한 온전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앞으로도 더 효도하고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늘 저의 버팀목이 되어주셔서 늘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
부모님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엄마, 할아버지 사랑해요.
사랑해요.